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더불어 최후의 만찬을 마치시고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았어요. 그래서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의 모습을 오늘 성경은 마가복음 14장 50절과 51절, 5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50절, 51절, 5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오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라고 그 당시의 상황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갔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죽는 데까지 내가 함께 하겠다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마저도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한 청년이 배 혼이불을 두르고 오늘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제자들은 따라가지 않는데 예수님을 따라갔던 이 청년은 도대체 누구일까? 성경에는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해주고 있지 않지만 많은 신학자들은 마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제자들은 따라가지 않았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야겠다라는 결단을 마음속에 가지면서 오늘 예수님을 따라갑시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는 혼자라도 따라가자는 것입니다. 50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리라. 다 도망갔다. 예수님이 잡혀갈 때에 뒤를 따라갔어야 되는데 제자들은 한 사람도 따라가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거를 보면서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베드로 같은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시면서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들려주었던 것들을 우린 기억을 합니다. 아니, 그랬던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고 도망갔단 말일까? 이거를 보면서 야, 이 믿음이라는 게 그렇구나.
평상시에는 잘 모른다. 평상시에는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이 사람이 믿음이 없는지를 잘 분간하지 못하지만 어려움을 딱 만났을 때에 그 사람의 믿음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노아를 보십시오. 당대에 많은 사람들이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 지으신 것을 한탄해 하시면서 그들을 심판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노아야, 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네가 방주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건 구원의 방주다. 믿는 사람들에게, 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그 방주 안에 타게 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구원하고 나머지는 내가 물로 다 심판을 할 것이니까 네가 방주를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그럴 때에 노아는 혼자서, 다른 사람 다 그 말을 따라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노아 한 사람은 아침마다 가방을 들고 대패를 거기다 담고 망치를 담고, 그리고 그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지시했던 방주를 만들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생각 속에는 다른 사람은 다 비방하고 조롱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나 혼자만큼은 하나님을 따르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늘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종려주일 첫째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다른 사람은 안 따른다 할지라도 우리 순복음 야마도교회 성도님들만큼은 예수님을 따르는 그러한 주인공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를 따르지 않아 되겠습니까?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문둥병이 걸렸던 사람들이 10명이 다 고침을 받았는데 한 명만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에게 고맙습니다. 고쳐주셔서 고맙습니다. 새 생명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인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럼 나머지 9명은 어디 갔느냐? 너하고 똑같이 치료를 받은 9명은 어디를 갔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을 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기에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올 때도 혼자라도 와야지 돼. 남편이 안 온다고 나도 안 가고, 아내가 안 간다고 나도 안 가는 그러한 어리석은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 나 혼자라도 나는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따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엘리야는요, 850명의 아세라신 바알신을 섬기는 사람들과 갈멜산 꼭대기에서 대결이 있었습니다. 너희들이 믿는 신이 진짜 신이냐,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신인가를 대결하기 위하여 싸울 때에 생각을 해보세요. 850명과 혼자서 싸움을 하니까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 것을 그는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혼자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주님 나를 사랑했으니, 이 몸 바쳐서, 이 몸 바쳐서 주만 따라가렵니다. 주님, 주님, 나의 기도 들으사 언제까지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주가 와레 아이사레타, 주가 와레 아이사레타, 미오사사게 미오사사게 주니시 따따이마스. 주여 주여 와가이 노리키기 도안이 슈오 시타후 모노노 기세 타마에.
두 번째는 부족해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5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오다가 무리에게 잡히매라고 말하고. 성경은 참 이상하지요. 바깥에 나오면 옷을 입고 나와야 되는데 오늘 이 청년은 옷을 입지 않고 바깥에 나온 것입니다. 천 조각 하나 걸치고 속에 아무것도 안 입고 그리고 그가 바깥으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아, 이상하다. 어떻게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했을까? 이유가 무엇일까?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 잔치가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잔치를 하는, 그래서 떡을 떼고 잔을 나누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하는 그러한 모든 모습을 어린 마가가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잔치가 끝난 다음에 이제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나가니까 아, 이제 잔치 끝났나 보다 생각을 하고 이 마가가 이제 잠을 자려고 자기 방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날씨가 후덥지근하고 더웁고 그러니까 옷을 다 벗고 호청이불 하나 뒤집어 쓰고 잠을 자려고 집에 드러누워 있는데 바깥에서 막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창문을 열고 바깥을 이렇게 내다보니까 아, 이게 웬일이에요? 예수님이 로마 병사들에게 잡혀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조금 전에 내가 집에서 예수님을 보았는데 예수님이 잡혀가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요. 주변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사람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거 큰일 났다. 그래서 이 아이가 옷 입을 겨를이 없습니다. 언제 옷 챙겨 입고 갑니까? 그러니까 그냥 옷입을 하나 뒤집어 쓰고 그가 바깥으로 뛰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무언가 완전히 갖추고 난 다음에 어떤 일들을 한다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늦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 준비하고 왔더니 다 끝났어요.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예요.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성경을 몰라. 나는 기도도 할 줄 몰라. 나는 그러기 때문에 좀 더 배운 다음에 봉사를 하더라도 봉사를 해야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부족하더라도 준비가 안 됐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셨을 때에 나는 능력이 없어서 못해요. 나는 이런 것이 준비가 안 돼서 못해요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빌립보서 4장 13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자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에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 뭔가 환경에 미처 모든 것들이 준비 안 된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셨던 것들을 여러 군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세를 보십시오. 나이 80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호렙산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애굽의 너희 백성들이 신음하고 있으니 네가 가서 너의 백성들을 가서 인도해 내거라 그럴 때 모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 준비 안 됐는데요. 그리고 나는요 못하는데요. 나이가 80이고요. 힘도 없고요. 말도 할 수 없고요. 옛날하고 난 다른데요. 다른 사람 시키세요. 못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설득하고 그에게 하나님의 상징되는 지팡이를 그의 손에 들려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가자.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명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었던 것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리앗 앞에 나갈 때 그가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난 다음에 골리앗 앞에 간 것이 아닙니다. 갖추고 간다면은요, 투구도 써야 되고요, 갑옷을 입고요, 긴 칼을 차고요, 그리고 무장하고 골리앗 앞에 나가야 되는데 다윗은 다 버렸어요. 투구도 안 썼어요. 갑옷도 안 입었어요. 칼도 안 찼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는 골리앗 앞에 나아가서 너는 내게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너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는 너에게 나간다라고 말하면서 골리앗을 그 자리에서 쓰러뜨렸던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불완전하더라도 우린 주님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완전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병도 고쳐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영역도 더하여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발 한 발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부족하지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버리고라도 우리는 주님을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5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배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마가가요, 혼이불을 두리고 쫓아나갔다가 로마 병정이 너는 누구야 이놈아! 그리고 탁 잡으려고 그러니까 그 혼이불을 던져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가가 예수를 따라가면서 버렸던 것은 무엇일까요?
나는 상징적으로 그것은 정상적인 옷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우리는 이 저주, 가난, 질병, 미움 이런 옷들은 과감하게 내던져버리고 그리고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보십시오. 예수님이 소경거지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주고 난 다음에 그가 버리고 간 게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는 거지 옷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 거지 옷은요, 라이센스예요. 이것만 입고 다니면 어디를 가도 저 사람 거지구나. 그리고 먹을 거 준다고요. 그런데 이제는 눈을 떴어요. 이제는 새 생명을 얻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거지 옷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지의 옷을 내 던져버리고 따랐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거지의 옷을 내 던져버리고 따랐던 것처럼 나는 여러분들 모두가 이제는 저주받은 인생이라는 생각을 던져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나는 환자야, 나는 병들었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런 생각에 묶여있지 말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나는 환자가 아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달리기 하는 사람들 봤지요? 100m 달리기 경주를 하는 사람이 잠바 입고 뜁니까? 신사복을 입고 그가 달리기를 합니까? 다 벗어던지고 팬티 하나 입고 달리기 선수는 뛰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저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하여 우리가 걸어가는데 왜 거추장스러운 옷을 입고 우리가 가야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버리고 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신앙생활에 방해되는 것들, 뭔가 지장이 있는 것들, 뭐가 무겁게 느껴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 과감하게 내려놔야 되는데 바로 그런 것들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불신앙이 될 수가 있고 그런 것들이 교만함이 우리의 신앙생활 앞을 나가는데 방해하는 요소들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베드로를 보면서 저 사람이 왜 그때 저랬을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베드로 아닙니까? 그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마태복음 26장 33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거 얼마나 멋있는 얘기입니까? 다른 사람 다 버려도 절대 나는 주님을 안 버리겠습니다라고 얘기했던 이것이 이 거짓말이 돼버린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자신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 자신을 믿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었는데, 선물을 주었는데 거기에 믿음의 은사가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준 것처럼 우리는 교만하면 안 됩니다. 나는 따라갈 수 있어, 이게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에게 믿음 달라고, 그걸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 부귀 아니던가 세상 근심 하다가 주님 나를 부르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랑하던 나 불쌍한 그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며 세상 근심 버리고 두 손 들고 눈물로써 주만 따라가오리까. 연어고 또 가까리니 개가래 따와레고 주가 요바랬다 나라 주가 거라랬다라 도무가 에여우 사마요 이나야무 아와레 준미리또 이마슈 니스가리때 연어치 가라스때 다다슈 아오이때 主に従います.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학생이 영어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러면은 그 학생이 영어 시간을 기다릴까요? 기다리지를 않을까요? 선생님이 좋으니까 영어 시간 오기를 학수고대하고 영어 시간이 되면은 제일 먼저 그 교실에 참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학생이 영어 성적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선생님을 좋아하니까 그럴 것 같아요. 믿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좋아하느냐, 따라다니느냐, 예수님을 멀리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을 수도 있고 구원을 놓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힘드시지요? 코로나 이후에 경제적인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도 힘들고 신앙생활 하기도 아마 녹록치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구원해 주신 주님을 여러분들이 따라갈 때에 분명코 영광스러운 순간을 여러분들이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순간은 천국에 들어가는 그런 축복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힘들어도 우리 따라가십시다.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우리 순복음 야마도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찬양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내일부터 있는 고난주간 작정 새벽 기도회에는 예수님의 행적이 매일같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마음반 속에 늘 묻어두시고 예수님 승리하신 부활의 아침에 여러분들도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